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뭐냐면,
이십오 생? 이십육이죠.
가지만요. 저희
어디 계세요? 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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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.
오늘 주서가 누구냐면 미니예요, 미니. 자, 주서야!
응?
너 서버 몇이니?
나 쫄어. 일 서버에서
야, 그냥 오십육에서 와라.
오십육인데 원래.
아니다. 야, 일 서, 일로 와, 일. 서버 일에서 채널 일.
너무 꽉 찼어. 못 가. 꽉 찼단다?
아, 그래? 알았어. 그러면, 사.
너무 꽉 찼단다?
아씨, 미친. 이십육. 오, 여기가 사람이 더 많은데?
들어왔당.
나 지금 너 안 보이거든?
어린 토끼 내 바로 앞에 있는데.
난 지금 안 보이거든? 어, 너 어디 있어?
어린 토끼 맞죠?
어, 맞을 텐데? 너 왜 안 보이냐?
전 님 앞에 있는데.
아, 전 안 보여요, 님.
요거 보세요.
뭔 소림? 나 지금 움직이는 중임.
그래요? 제가
님 나갔다 오셈!
네. 아, 트롤이는 가짜야. 이십육이라고 했잖아. 아, 왜 중지되는지 알겠다. 아까. 아까 렉 때문에 중지됐나봐요. 우리 보스 잡을 거죠?
네.
보스 잡는 건 그냥 안 보여줘도 되잖아요. 어차피 보스 잡는 곳에서 보여주니까. 그쵸?
네.
그냥 보스 잡는 걸로 합시다. 그냥 잡읍시다. 알겠죠? 제가 맵 열게요.
네. 아니, 일단은 다시 와가지고 일단은 이거 찍어야죠. 이거 다 자기 스킨 저기 하고서는 저는 님 스킨이 안 보여가지고 미니님의 스킨이 안 보여가지고 못했거든요.
아, 맞다. 내 바뀌었지? 이십육? 맞죠?
네, 이십육 맞습니다.
님이 안 보여요.
어, 저도 안 보여요.
돌계단으로 오셈.
어, 저 님 안 보이는데요?
계단이에요?
저 진짜 안 보여요.
응, 여기 계신 것 같은데. 꽃띠?
어, 어디 계세요?
저요?
다시 나갔다 와보세요.
님 보이셈, 여기.
어디요?
아, 왜 님이 보이는데 이상하네요?
어디지? 나갔다 와보세요.
어린 토끼 맞죠? 십오 레벨 맞죠?
어, 네. 근데 맞는데 님 안 보여, 근데.
귓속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린 토끼. 아이고, 됐어요.
어, 안 나왔는데?
귓속말 했어요. 어? 그냥, 그냥, 그냥 버스에서 만나요. 그렇게.
아니!
네.
저 있잖아요. 이거 저번에 이거 친구가 삭제돼가지고 없거든요, 저는?
네.
한번 나갔다 와보실래요?
저요?
저? 나갔다 와보실래요?
아, 왜 저만 나갔다 와야 되죠? 이번엔 님이 나갔다 와보세요.
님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세요?
어, <clears throat>
한 번만 나갔다 와보세요, 한 번.
전 우편, 저 지금 낚시하고 있거든요?
아, 나갔다 와보세요, 한 번.
네. 어, 저 계속. 지금 그냥, 이제 안 되면 그러면 그냥 보스에서 만납시다.
네.
됐다.
이십육에서 오세요.
네, 이십육?
오셨어요? 이 편 찍을게요.